성형수술은 분명히 삶의 질을 높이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지만 그만큼 의료적 판단과 전문성 그리고 사후관리 시스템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분야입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드영 성형외과 구문근 원장입니다. 오늘은 최근 중국 성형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현상과 왕징 성형을 통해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중국 성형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상은 저 같은 성형외과 전문의에게도 굉장히 복잡한 감정을 안겨주는데요. 중국에서는 지금 연간 약 2천만 명이라는 엄청난 사람들이 성형수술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성형은 이제 당연한 선택이라는 분위기가 특히 10, 20대 젊은 세대 사이에서 팽배하고 있고 외모를 경쟁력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강해졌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SNS, 특히 인스타그램과 같은 플랫폼이 흥하게 되면서 이상적인 외모가 너무나 당연한 기준처럼 퍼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플루언서 왕징이라는 여성분을 통해 왕징 성형이란 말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이분은 눈, 코, 입, 귀, 얼굴형 등을 성형했다고 밝히면서 성형수술에 무려 우리나라로 1억 8,800만 원이라는 돈을 들였다고 하는데 어마어마하죠. 현재 왕징은 본인이 성형외과를 운영하면서 누구나 자신의 얼굴처럼 될 수 있도록 성형을 원하는 사람에게 상담을 해주고 본인의 얼굴과 닮을 수 있도록 돕는다고 하는데요. 현재 벌써 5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성형수술을 진행했고 여전히 중국에서 이 왕징 성형이 열풍이라고 합니다. 왕징을 롤모델로 삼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반면에 모두 똑같은 얼굴이 되는 건 개성을 잃는 일이라면서 우려하는 목소리도 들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가장 안타까운 건 이런 분위기 속에서 너무 많은 분들이 너무 쉽게 수술을 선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비인증, 무자격 시술자, 저가 시술 유도, 부작용 발생 시 사후 책임 없음, 이런 문제가 실제로 매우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는 시술받은 환자분들의 부작용 그리고 평생의 후회로 돌아올 수가 있다는 점이죠. 성형수술은 분명히 삶의 질을 높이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지만 그만큼 의료적 판단과 전문성 그리고 사후관리 시스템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분야입니다. 단지 이건 중국만의 일이 아니겠죠. 우리나라 역시 예외가 아니고 이런 이 순간에도 여러 위험들은 모처에 존재합니다. 저는 성형수술을 진행하는 사람으로서 항상 한 명 한 명 환자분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수술인지 감당할 수 있는 변화인지 철저하게 검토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한 가지 원칙만 기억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수술은 결과만이 아니라 과정과 안전까지 책임질 수 있는 사람과 병원에서 받아야 합니다. 수술 전에 정확한 상담, 정식적인 전문의 자격 보유 여부, 수술 후 관리 체계까지 확인하면서 이 세 가지가 빠지면 어떠한 화려한 결과도 잘못되었을 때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나를 위한 선택이라면 그만큼 신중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하셔야 되고요. 우리는 지금 성형의 일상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성형이 일상화됐다고 해서 가볍게 여겨도 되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성형은 나를 바꾸는 일이기 때문에 더 신중하고 안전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왕징 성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성형 이슈 영상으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메이드영 성형외과 구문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